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서울시장애인체육회 보치아 전임지도자 사영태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제사 장 경기 용기구 및 공검사 규정으로 보치아 활동에 사용되는 용품에 대하여 제한되는 크기와 무게 등 측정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 장 경기용기구 및 공검사. 대회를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장비는 반드시 대회 조직위원회가 제공해야 하며 각 대회의 비스페드 기술위원으로부터 사용 승인을 받아야 한다. 경기장비, 휠체어, 경사로, 포인터, 장갑, 기타 보조기구 등 및 공검사는 반드시 대회 시작 전에 이루어져야 한다. 심판장, 그가 지명한 사람은 기술위원이 지정한 시간에 공과 경사로에 대한 검사를 실시한다. 검사는 대회가 시작되기 사십팔 시간 전에 이루어지는 것을 권고한다. 국내 대회에서는 대회 기간 중 첫날 용기구 검사를 실시합니다. 훈련 중 대회 참석하기 전에 반드시 공의 무게, 크기, 구르기 검사, 홈통, 포인터, 장갑 등과 경기에 필요한 것을 챙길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공 구르기 테스트, 공 크기 테스트, 공 무게 테스트, 홈통 크기 테스트, 휠체어 높이 테스트, 홈통 사용 보조기구 확인, 공 투구 시 사용되는 보조장비의 기준 등을 숙지해야 하고 테스트를 실시해야 한다. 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공은 대회 종료 시까지 압수된다. 선수가 코트에서 사용할 글러브, 보조기구 또는 기타 용기구의 경우 등급 분류 시 문서로 된 승인서를 받아야 하며 반드시 장비 검사 시 지참해야 한다. 주심은 선수 대기실에 있는 동안 등급 분류 시 받았던 승인서에 대한 확인 요청을 할 수 있다. 의사소통 장치를 사용하는 선수들은 반드시 장비 검사 시 해당 장치에 대한 승인을 받아야 한다. 선수는 등급 분류를 받을 때 사용 가능한 모든 보조 장비를 함께 확인받아야 합니다. 대회에 참가해서는 사용하는 용품을 경기용기구 검사 때 모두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선수 대기실에 경기 중에 사용한다고 검사를 받은 용기구를 가지고 들어가지 못하면 경기 중에는 사용하지 못합니다. 선수 대기실에 공을 가지고 들어가지 못한 경우에는 대회 주최 측에서 제공하는 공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경기용기구 검사 시간 중에 선수가 경기에 사용하는 모든 것을 검사하고 확인해서 기록해야 한다. 선수 대기실에 한번 입장하면 따로 용기구를 입장시킬 수 없다는 것을 숙지해야 한다. 검사에 통과하지 못하는 공과 용기구를 보관하는 곳을 정하고 대회 종료 후 되돌려주기 위해서 표시해 두어야 한다. 대회 조직위원회가 제공한 공 역시 각 대회마다 검사를 받아야 한다. 심판은 대회를 위한 예비공을 구르기 테스트, 크기 테스트, 무게 테스트를 실시해서 미리 준비해야 한다. 사 다시 일 코트. 바닥면은 광택 콘크리트, 나무바닥 혹은 천연 인조, 고무처럼 평평하고 매끄러워야 하며 청결해야 한다. 표면의 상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떠한 것도 사용해서는 안 된다. 경기장의 바닥은 공과의 마찰력에 따라 움직임이 달라지고 던지기 선수보다 홈통사하는 선수와 공을 굴리는 선수들의 붙이기 투구보다 쳐내기, 밀어낼 때 공의 움직임이 생각보다 크게 움직이거나 혹은 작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훈련 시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경기장 라인 작업 중에 턱이 있거나 구멍이 있는지 확인하고 경기 진행에 문제가 없도록 해야 한다. 코트의 규격은 십이 점 오 미터 곱하기 육 미터이며 여섯 개의 투구구역으로 나누어진 투구 지역을 포함한다. 코트의 모든 외곽 경계선의 측정은 각 선의 안쪽을 기준, 각 선의 안쪽으로부터 마주보는 선의 안쪽까지로 실시한다. 투구구역을 나누는 선과 대체 표적 표시선은 해당 선의 중앙을 기준으로 측정한다. 투구선과 V라인은 표적구의 비유효 지역 안에 있는 것으로 간주한다. 투구구역 일 미터 곱하기 이 점 오 미터 내 이동하며 투구하는 거리와 투구 표시선과 V라인의 사이드라인이 닿는 곳은 삼 미터, 대체 표적 표시선은 오 미터, 엔드라인은 십 미터를 이해하고 투구 연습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경기장 라인 작업을 실시할 때 거리의 기준이 안쪽인지 바깥쪽인지 숙지하고 작업해야 한다. 코트의 모든 선은 폭이 일 점 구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여야 하며 쉽게 알아볼 수 있어야 한다. 선으로는 접착 테이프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폭이 넓은 테이프 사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는 외곽 경계선, 투구선, V라인에 사용하고 폭이 가는 테이프 일 점 구 센티미터에서 이 점 육 센티미터는 내부선, 즉 투구구역 분할선, 벌칙공 득점구역, 그리고 대체 표적구 표시선, 십자선에 사용한다. 벌칙공 득점구역의 내부 규격은 표시선 안쪽으로 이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이십오 센티미터이며 표시선은 벌칙공 득점구역의 바깥쪽에 위치한다. 벌칙공은 자신의 공 중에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 미터 거리에서 벌칙공을 정해서 훈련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두꺼운 라인과 얇은 라인을 숙지하고 작업해야 한다.
사 다시 이 점수판. 점수판은 경기를 진행 중인 모든 선수가 볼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해야 한다. 각 세부 경기마다 정해져 있는 엔드별 시간을 숙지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대회 중에 정전이나 점수판 오류를 대비하여 탁구 점수판과 같은 수동 점수판이나 초시계 두 개를 준비해 두어야 한다. 사 다시 삼 시계. 어디서든지 측정 가능한 전자시계여야 한다. 대회에 참가하여 선수별 정해진 시간을 숙지하고 연습장 입장 시간, 선수 대기실 입장 시간 등의 기준으로 대회장 이동 동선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전자시계의 전원에 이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준비하고 시간이 제대로 맞는지 확인해야 한다. 사 다시 사 사구. 사구는 사구 보관함에 보관하거나 경기구역 외곽 경계선에서부터 약 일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시킨다. 이를 통해 모든 선수들이 몇 개의 공이 투구되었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한다. 선수는 표적구가 비유효 지역에 공이 투구되면 사구가 되고 적색, 청색 공은 투구 라인을 넘어서 투구되면 인정되어 경기가 진행된다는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경기 전 사구 보관함의 유무와 위치를 파악하고 선심 또는 부심이 있을 경우 사구가 발생하면 사구 보관함에 공을 놓기 위한 동선을 사전에 협의해야 한다. 사 다시 오 적색, 청색 표시기. 탁구 라켓과 비슷한 형태이며 주심이 어느 사이드가 투구해야 할 순서인지를 알려줄 때 사용한다. 주심은 각 엔드 종료 시와 매치 종료 시 이 표시기와 자신의 손가락을 이용해 점수를 표시한다. 훈련 중에 심판의 표시를 반드시 확인하고 투구를 위한 루틴을 시작해서 투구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선수와 반드시 눈을 맞추도록 청홍 표시기를 표시해야 한다. 사 다시 육 거리 측정기구. 공 둘레 측정기구는 보치아 공의 둘레를 측정하는 데 사용된다. 줄자, 컴퍼스, feeler gauge, flashlight 등은 주심이 코트에서 거리를 측정하는 데 사용된다. 경기 중 심판에게 거리 확인을 요청하면 심판이 올바른 방법으로 측정을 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여러가지 거리 측정 기구의 사용 방법을 숙지하고 거리 확인 중에 선수에게 등을 돌려 측정하지 않고 선수가 투구구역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측정해야 한다. 사 다시 칠 보치아공. 보치아공 한 세트는 여섯 개의 적색구, 여섯 개의 청색구와 한 개의 흰색 표적구로 구성된다. 공인대회에서 사용되는 보치아공은 비스패드에서 규정한 기준을 충족해야 한다. 각 선수 또는 사이드는 자신이 준비한 공을 사용할 수 있다. 개인전 경기에서는 각 선수가 자신이 준비한 표적구를 사용할 수 있다. 이 인조 및 단체전 경기에서는 각 사이드가 하나의 표적구만을 사용해야 한다.
대회 조직위에서 준비한 공은 선수들이 대기실에 자신의 공을 가지고 오지 않았거나 선수들이 가져온 공이 수시검사에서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만 사용한다. 연습 시간에 사용되는 공의 개수가 경기에 사용되는 공보다 많은 경우는 경기용으로 따로 준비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선수 대기실에 공을 가지고 들어왔는지 추가 공이 있는지 확인하고 선수가 수시검사에 결정되면 검사 장소까지 동행하여 공 검사를 실시해야 한다. 사 다시 십삼, 사 다시 칠 다시 일 보치아 공의 기준, 무게 이백칠십오 그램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그램, 둘레 이백칠십 밀리미터 플러스 마이너스 팔 밀리미터. 위의 기준을 충족한 경우 공의 상표가 인쇄되어 있지 않아도 된다. 공은 반드시 규정된 적색, 청색, 흰색을 띄어야 하며 눈에 보이는 흠집, 베이거나 찢긴 흔적이 없는 양호한 상태여야 한다. 공에는 어떠한 스티커도 부착되어선 안된다. 특정 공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은 심판장과 기술위원회 결정에 따른다. 날씨에 따라 무게, 구르기 검사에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오래 사용한 공의 변색이나 흠집으로 이의 신청이 들어올 수 있으니 훈련 시 수시로 확인해야 하고 추가의 공을 준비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무게 측정 가능한 저울을 준비해야 하고 크기 확인 기구도 인증이 되어 있는 제품으로 준비해야 하고 측정 방법도 숙지하고 준비해야 한다. 사 다시 칠 다시 이 공 검사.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일 각 공들의 무게는 오차범위 영 점 영일 그램 이내의 저울을 이용해 측정해야 한다. 날씨에 따라 공의 무게의 변화가 생기는 것을 확인하고 평소에 여유분도 준비해 두어야 한다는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공을 측정할 때 저울의 수평을 잡고 흔들리지 않는 장소에서 측정해야 한다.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이 공의 둘레는 칠에서 칠 점 오 밀리미터 두께의 정확한 측정기구를 이용하여 검사한다. 측정기구에는 원주 이백육십이 밀리미터의 구멍, 작은 구멍과 원주 이백칠십팔 밀리미터의 구멍, 큰 구멍이 있으며 다음 절차를 통해 검사한다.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이 다시 일 각 공을 작은 구멍 위에 조심스럽게 위치시켰을 때 순수하게 중력에 의해 그 공이 작은 구멍을 통과하지 않는지 확인한다. 공의 최소 원주 측정 방법은 심판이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공을 집어 최소 원주 측정 기구에 올려놓는다. 이때 심판은 최소 원주 측정 기구 아래에 손을 위치시키고 최소 원주 측정 실패 시 기구를 통과하여 기구 아래로 떨어지는 공을 잡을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심판이 공을 조심스럽게 올려놓고 두 번에 걸쳐 서로 다른 방향으로 공을 돌린다. 공은 최소 원주 검사 측정기구 사이로 떨어지지 않은 채로 세 번 중 두 번을 통과하여야 한다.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이 다시 이 각 공을 큰 구멍 위에 조심스럽게 위치시켰을 때 순수하게 중력과 자신의 무게에 의해 그 공이 큰 구멍을 통과하는지 확인한다. 최대 원주 크기를 통해 떨어지는 공을 잡기 위하여 심판의 한 손은 최대 원주 측정기구 아래에 있어야 한다. 심판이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공을 잡고 최대 원주 측정기구 위에 올려놓는다. 공은 자체 무게로 인해 최대 원주 크기를 통과해야 한다. 공이 첫 번째 시도에서 최대 원주 크기를 통과하면 그 공은 검사에서 통과한 것이다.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삼 각 공은 이백구십 밀리미터의 길이와 지면으로부터 이십오 도의 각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도를 지닌 알루미늄 경사로를 이용한 비스패드 표준 구르기 검사를 거쳐야 한다. 각 공을 경사로 위에 올려놓았을 때 중력의 영향으로 검사로를 구른 후 끝부분에서 백 밀리미터의 넓이의 지면과 평평한 판을 따라 백칠십오 밀리미터 이상 더 굴러간 후 떨어져야 검사를 통과한다. 각 공에 대해 최대 삼 회까지 이 검사를 실시하며 경사로 끝의 판에서 삼 회 모두 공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것으로 간주한다. 경사로 끝의 판을 똑바로 가로지르지 않고 옆면으로 떨어진 경우에도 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것으로 간주한다. 공이 첫 번째 시도에서 검사를 통과하면 두 번째와 세 번째 시도는 실시하지 않는다. 첫 번째 시도에서 검사를 통과하지 못하였으나 두 번째 시도에서 검사를 통과할 경우 세 번째 시도는 실시하지 않는다. 비스패드 인증대회에서는 심판장에 의해 각도기로 이십사 점 오 도에서 이십오 점 오 도임을 확인한 구르기 검사 장비에서 표준 구르기 검사가 실시된다. 공을 오래 사용하거나 부드러운 공을 사용할 때에는 훈련 중에 수시로 구르기 테스트를 측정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선수, 경기보조자, 코치는 심판의 손에 공을 올려놓기 전에 공 굴리기를 할 수 있다. 공이 심판에게 전달되면 공을 다시 굴릴 수는 없다. 심판은 컵 받침 모양의 손 위로 주어진 공을 잡고 다른 손으로 공을 옮기지 않으면서 경사로 위에 손가락을 아래로 향한 채로 공을 올려놓고 조심스럽게 내려놓는다. 경사로 위쪽 시작 부분에서 심판의 손가락이 선수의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유의한다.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사 심판장은 각 경기가 시작되기 전 선수 대기실에서 위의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일부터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삼 규정에 적용하여 추가적인 수시검사를 할 수 있다. 선수 대기실의 수시검사를 대비하여 입장하기 전에 사용하는 공을 미리 테스트하고 입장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공정한 방법으로 수시검사 대상 경기를 선정해야 하고 선정 시 신속하게 대상 팀에게 알리고 심판은 수시검사장으로 함께 동행하여 검사해야 한다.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사 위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일부터 사 다시 칠 다시 이 다시 삼 규정에 의한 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공은 대회 종료 시까지 심판장에 의해 압수되며 해당 대회 기간 중에 사용할 수 없다. 수시검사에 공이 통과되지 못하면 제거된 공의 수만큼 대회 조직위원회로부터 준비되어 있는 공을 요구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심판은 수시검사에서 제거되는 공을 표시하고 지정된 곳에 두고 제거된 공의 수량만큼 선수가 요구하면 대회 주최 측에 준비한 예비공으로 제공해야 한다. 구르기 테스트 기기의 사양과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구르기 테스트 기기는 표준화하여 비스패드에서 제작하고 세계적으로 동일한 테스트를 위하여 각 나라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기기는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었으며 십 밀리미터 두 개의 레일로 이십오 도의 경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테스트 기기는 수평을 잡기 위한 양쪽 다리에 나사와 테스트기 중앙에 수평 측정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테스트기기 제원은 이십오 도로 기울어지고 이백구십 밀리미터의 길이의 경사로 레일과 백 밀리미터 폭의 백칠십오 밀리미터 길이의 공이 구르도록 되어 있는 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르기 테스트는 삼 회가 실시되는데 첫 번째 실시하여 성공하면 두 번째는 실시하지 않습니다. 테스트 방법은 공을 잡고 테스트기기 경사로 맨 위에서 자연스럽게 공을 놓아 경사로를 내려가서 백칠십오 밀리미터 판을 지나가면 성공입니다. 테스트에 실패한 공은 재질이 매우 부드러워 경사로를 내려와 구르지 못할 경우 실패한 것입니다. 이 실패한 공은 심판에게 제거되어 대회 끝날 때까지 보관됩니다. 용기구 측정 방법과 내용 중에 주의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용기구 검사는 국내 대회의 경우 대회 첫날 실시합니다. 시도별 지정되어 있는 시간에 실시되어야 하며 선수가 사용하는 모든 용기구에 대하여 실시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은 프랑스팀의 용기구 검사 방법 촬영 내용입니다.
먼저 비씨쓰리 홈통의 측정입니다. 측정 방법은 홈통의 길이를 위해 사용하는 모든 자르거나 나눠 놓은 조각을 모두 합하고 높이를 위한 기둥을 모두 올리고 일 미터 곱하기 이 점 오 미터 크기 투구구역에 들어가야 사용 가능합니다. 이에 주의할 점은 선수단이 직접 조립하여 테스트 구역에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심판은 선수단에서 측정하기 위해 투구구역에 설치하면 그 후에 홈통의 모든 조각이 사용되어 최대한의 길이와 높이를 이용하였는지, 그리고 모든 조각을 사용한 홈통이 측정구역 안에 위치하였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대회 주최 측에서 준비한 확인 스티커를 부착합니다. 다음은 공에 대한 측정입니다. 비스페드 심판 지침에 따르면 순서는 공 구르기 측정, 공 크기 측정, 공 무게 측정으로 실시하도록 안내되어 있습니다. 공 구르기 측정에 주의할 점은 선수단이 공을 집어 심판에게 전달하여 측정한다는 것입니다. 측정 시 심판은 공을 주무르거나 두드리지 않습니다. 구르기 테스트 중 경사로를 굴러 내려가지 않거나 중간에 떨어지거나 하여 실패하였을 시 심판은 선수단에게 공을 다시 만지게 한 후 다시 돌려받아 테스트합니다. 공 크기에 대한 테스트는 심판이 공을 누르거나 높이를 올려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중력에 의한 무게로만 측정하게 됩니다. 다음 공 무게 측정은 영 점 영일 그램까지 측정되는 저울을 사용하여 공의 제한되어 있는 무게에서 영 점 영일 그램이 넘거나 부족하면 무조건 사용 금지됩니다. 이와 같이 구르기, 크기, 무게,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한 공은 바로 심판에게 제거되어 대회 끝날 때까지 보관됩니다. 마지막으로 휠체어 높이 테스트입니다. 높이 기준은 선수의 엉덩이 부분이 휠체어에 앉아 있을 때 살이 닿아 있는 둔부의 뒤쪽 부분입니다. 심판은 선수의 엉덩이가 휠체어 좌석 쿠션에 닿는 곳의 가장 낮은 부분에서 지면까지 육십육 센티미터를 측정합니다. 이번 영상에는 제사 장 경기용기구 및 공검사 규정에서 보치아 종목에 사용되는 용기구의 제원과 측정 방법에 따른 규정을 설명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제오 장 보조장비의 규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